지난 시간에 우리 십육, 십오 장, 십육 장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그 모압의 멸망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자, 오늘은 이사야 십칠 장은 이 다메섹, 이 아람의 운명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아람은 어떤 나라인가 하는 것이죠. 아, 이스라엘과의 관계와 또 이 아람의 멸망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또 우리 하나님께서 왜 이방인들을 심판하는지에 대한 말씀을 오늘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그럼 아람의 뜻이 무슨 말인가 하면 이 고원이라고 하는 의미지요. 이 고원이 어떤 것입니까? 좀 높은 지역에, 높은 지역에 있는 그런 지역을 말합니다. 자, 이들은요, 유프라테 강을 따라서 올라온 유목민으로서 하란에 정착하여 산 이 족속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성경에서 보면은 이 하란은 아브라함이 그 아버지 데라와 그리고 나홀과 함께 이곳에 이주하여 온 곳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아람은요, 이 아브라함의 친족, 그리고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이 중심되었다고 볼 수 있는 지역이라고 우리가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아람 민족을 애굽이나 이 가나안 지역의 유목민으로 구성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자, 아람은요, 티그리스, 유프라테강, 그리고 요단강 유역에 이르는 초생달 모양의 지형을 형성하고 있어요. 이들이 차지하고 있는 지역이 어떻다고요? 초생달 모양. 티그리스강, 유브라데강, 그리고 이 요단강으로 이어지는 그 강에 형성된 지역입니다. 그리고 또 이 아람과 그 이스라엘 나라의 관계는 뗄라에 뗄 수 없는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지요. 자, 이스라엘 나라의 열두 지파가 어디서 형성이 되었죠? 바로 이곳에서 형성되지 않았습니까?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야곱이 삼촌 라반의 집에 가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어디예요? 이 아람 아닙니까? 이 아람에서 야곱이 열두 아들을 낳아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온 바로 그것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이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민족의 생성의 근원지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역사에서 이 다윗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수없는 전쟁 이야기가 나오고요. 또 문둥병 나아만의 이야기라든지 엘리야 엘리사를 통해서 그 나라의 왕을 세우고 또 그 나라의 흥망을 이야기하고요.
뿐만 아니라 북왕조에서는 아합이 누구에 의해서 죽지요? 이 아람을 통해서 아합이 죽음을 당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는요, 이제 요람 왕 시대, 여호람 왕 시대 때는 이제 이 쳐들어와 가지고 이스라엘 나라가 거의 고갈되고요. 어린 아이들까지, 이 북왕조 이스라엘을 말합니다. 어린 아이까지 오늘 네 아들 먹고 오늘 내 아들 먹고 그러면서 완전히 멸망의 지경까지 이르렀는데, 하나님께서 이 아람 군대를 전부 또 패하게 만들어서 그 문둥병자 네 명을 통해 가지고 그 아람 군대 전사됨을 이제 알려줘서 이스라엘 나라가 어떻습니까? 구원받는 일들을 거기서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아람은요, 전국의 이 북왕조 이스라엘 멸망과 함께 함께 멸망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람과 그리고 이 북왕조 이스라엘이 서로 혈맹을 맺음으로 이제 앗수르에 의해서 먼저는 북왕조 이스라엘 나라가 멸망당하고 그 뒤에 이 아람이 비씨 칠백이십 년에 마지막으로 앗수르를 대항하다가 패망하고 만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십칠 장의 말씀의 배경이 어디지요? 이 다메섹, 이 수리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다메섹, 수리아, 아람. 그것은요, 이 수리아의 한 지역의 도시지만 이 다메섹은 이 수리아의 수도거든요. 또 아람도 마찬가지 이 다메섹이 수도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이 때가 언제냐면, 오늘 본문의 말씀이 기록된 데가 언제냐면 보면은 그 배경을 보면 북왕조 베가와 동맹하여 남쪽 유다를 침공해서 예루살렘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얼마나 죽였다 그랬습니까? 십이만 명을 죽였어요. 그리고 이제 북왕조 베가는 이스라엘 사람을 얼마나 데려갑니까? 이십만 명을 데려가요. 그뿐만 아니라 이 아람도 가만히 있질 않아요. 이 남쪽 사람들을 많이 잡아다가 자기의 종살이로 노예로 만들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때가 언제냐면 남쪽 유다인은 가장 패악한 왕인 이 아하스가 통치하던 바로 그 시대지요. 자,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쓴 배경이 아마 이때의 말씀으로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말씀 무슨 말씀이에요? 이사야가 이 아람이, 이 다메섹이 멸망하는 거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말씀하고 있어요. 그때가 언제입니까? 아하스 시대부터. 오늘 이사야가 언제부터 이 예언의 활동을 하고 있죠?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이 네 대의 왕에 걸쳐서 예언 활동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때는 이 아람이 멸망하기 전이란 말이지요. 다메섹이 멸망하기 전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시대가 언제가 되겠습니까? 왜냐하면 이 북왕조의 멸망이 히스기야 아, 이 육 년에 되어지니까 생각해 보세요. 오늘 아하스 왕 때에 이 예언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들의 에, 이방인들의 이 멸망의 공통적인 원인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바로 우상숭배의 죄와 불순종의 죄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은요, 우상숭배한다, 불순종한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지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버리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그들의 삶에 관심도 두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얘기했잖아요. 이 역사적인 이 이스라엘과 관계의 그 역사를 쭉 보여서 하나님이 얼마나 이 아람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래도 관심을 가졌잖아요. 어? 거기에다가 왕이 누가 될 것까지도 알려주잖아요. 그럴 정도로 이 아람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 하나님 것을 보여줬단 말이지. 그런데 이들은요, 하나님을 등한히 여겼어요. 하나님을 잊어버렸어요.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을 기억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들이 패망의 원인이 되는 거지요. 자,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심판하시는데 어떻게 심판합니까? 그들의 영광이 쇠하는 거예요. 그들의 영광이 쇠. 그래서 오늘 이 아람이 살고 있던 그 다메섹이요, 그 영광스러운 그 문화, 그 어, 얼마나 굉장합니까? 거기서 다메섹 같은 경우에서는 보면은 이제 이 아하스가 이 디글랏 빌레셀을 만나러 거기에 가서는 그 다메섹 신이 너무 웅장하고 위대하니까 자기 하나님의 전에다가 그 신을 갖다 놓고 제사를 지내지 않, 않습니까? 그 정도로 이 다메섹은요, 큰 발전된 도시였었어요. 또 이 다메섹, 이 수리아, 아수리아, 이 아람 이족에는요, 우가릿이라고 하는 이 문명이 발달된 지역이 아닙니까? 그런데 거기는 어떤 일이 생겨요? 기근도 올 뿐만 아니라 그곳에는 어떤 일이 생기냐면 양들이 와서 양을 친 먹, 먹, 먹이, 먹이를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찬란했던 문명 도시가 다 황폐해서 없어져 가지고 숲을 이루어서 목자들이 와서 이제 양떼가 되는 그런 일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아람이 멸망은 어떤 멸망처럼 보이냐? 일 절과 삼 절, 그 삼 절인 말씀 보면은 이런 말씀하잖아요. 이스라엘 나라가 멸망당한 것처럼 이 아람도 멸망당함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이 아람에 미쳐져 있는 것을, 아, 나타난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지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 아람의 멸망을 통해서 왜 이방인들도 심판하시는가에 대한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니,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들이 무엇 때문에 멸망의 근원이 됐다 그랬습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그들의 관심에 두지 않으면서 온 것이지요. 자, 오늘 이스라엘과 수많은 싸움에서 이 아람 사람들이 희한한 일들을 많이 경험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요, 하나님이 하나님됨을 인정하지 않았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를 괴롭혔지요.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이 아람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무시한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을 경홀히 여겼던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우리가 아셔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고 살아갈 때에 이 세상에서 참 연약하게 보이고 나약해 보이고 아무렇게나 할 수 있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이 없으면 그들 또한 멸망이 된다는 거예요. 그들도 존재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것을 제일 역사적으로 처음 보여준 사건이 어떤 사건입니까? 바로 출애굽 사건 아닙니까? 오늘 애굽이 그렇게 부강하고 그렇게 강성해졌을 때가 언제지요? 따지고 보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종살이하고 있었을 때, 그들과 함께 있었을 때에, 근데 그들이 나오면서 이 애굽이, 그 강성했던 그 애굽이 이 역사 삶 속에서 힘을 피지 못하고 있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더 이상 그들의 권세의 힘이 그들에게 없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이 이스라엘 백성을 쫓아오다가 홍해에서 모든 군대들이 수장과 국력이 소진돼서 다시 이 종주국의 그 힘을 발휘하지 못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이집트가 아랍에서 어 힘을 지금도 발휘하고 있다 하지만, 그렇게 세계적인 이 바벨론이나 이런 세력의 그 온 세상을 지배했던 그 지배력을 그들은 갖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이 세상에, 이 시대의 표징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 하나님, 이 성도들을 통해서 하시는 일들을 오늘 이방 사람들은 어떻게 보냐면 무시한다는 거예요. 경홀히 여긴다는 거예요. 그로 말미암아 오늘 이들이 심판을 당하게 되지요. 멸망의 원인이 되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방에 심판하는 일들을 보여주면서 우리 성도들이 얼마나 존귀한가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들도요, 이제 하나님 하나님인 것을 알 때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의 말씀 보면 이 그날이라고 하는 말이 세 번이나 나옵니다. 이 그날이 어떤 날이지요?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는 날입니다. 자, 이 심판하는 날에는 칠 절과 팔 절에 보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실체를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누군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이 섬기는 이 아세라나 태양 신을요, 그 성전을 찾지 않아요. 그 제단을 쳐다보지도 않아요. 그들의 신을 의지하지 않아요. 왜 그래요? 이제는 그들이요, 하나님을 알았다는 겁니다. 하나님 누군지를 알았다는 거예요. 근데 그날, 그때가 언제예요? 바로 그날이라는 거예요. 그들의 멸망에 당하는 날이에요. 그럴 때 이들은요, 하나님의 그 존재 자체를 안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 문제냐면, 오늘 이들이 하나님을 믿고 싶으나 이제는 믿을 수 없음에 통탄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구원의 때가 지나갔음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 우리에게 메시지예요. 자, 그러면 아까도 서론에서 얘기했지만 우리가 눈여겨볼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다메섹이 언제 망했냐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다메섹은요, 북왕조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난 다음 두 해가 지나서 멸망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북왕조 이스라엘은요, 이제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망합니다. 망해요. 그 망함의 원, 원동력이 어디에 있었죠? 이들도 남쪽 유다를 괴롭혔잖아요. 남쪽 유다를 괴롭힘으로 제국 앗수르가 와서 이 북왕조를 침탈해서 멸망시켜요. 근데 그 뒤에 이어서 아람, 이 다메섹은요, 비씨 칠백이십 년에 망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이 북왕조의 멸망과 아람의 멸망을 이렇게 거의 동시에 우리에게 준 것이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무슨 의미로 우리들에게 이 이들의 멸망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물론 일 절과 삼 절의 말씀 봐도 이 북왕조의 멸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그들의 멸망을 이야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멸망과 함께 이 아람이 멸망된다는 거지요. 그 무슨 의미하는 것입니까? 이 북왕조는 어떤 사람들이죠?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하나님의 선민으로 하나님 인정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북왕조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이 백성들이라는 말씀입니다. 자, 이들은요, 이 남왕조와 북왕조를 갈리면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뭐지요? 이들은 분명히 하나님의 선민입니다. 그런데 이들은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아요. 우상을 섬겨요. 우상을 따라요. 그러니까 이들은 이 무늬만 하나님인 이들에게 누가 이 이방인 아람, 우상을 섬기는 아람, 하나님과 관계없는 아람이 어떻게 하겠으면 서로 저들과 함께 잘 소통되었다는 거예요. 잘 유대관계를 가졌다는 거예요. 바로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오늘 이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지 못한 무늬만의 하나님의 사람이 이방과 섞였을 때는 함께 멸망한다는 거예요. 함께 망해진다는 거예요. 또 다른 각도로 얘기하면 오늘 거짓 성도들이 난무하게 되면 이 세상은 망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줘요. 아람이라고 하는 사람들은요, 오히려 앗수르와 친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유브라데 강과 함께 이제 접한 그 사람들 아닙니까? 또 티그리스강과 접한 사람들 아닙니까? 어, 잘 지낼 수 있어요. 그런데 이들은요, 누구와 유대관계를 많이 가졌죠? 이 북왕조하고 유대관계를 가졌잖아요. 그래서 북왕조와 혈맹을 맺어서 어디로 와요? 이 남왕조 유다, 이 하나님 섬긴 이런 사람들에게 함께 와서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들을 이들이 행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이 무늬만인 이 기독교 하나님의 사람들, 이 이스라엘 백성, 이 선민을 주님이 징벌하시잖아요. 그러한 다음에 누구를 멸망시켜요? 아람을 멸망시킨단 말입니다. 이것이요, 똑같다는 겁니다. 앞으로 이 세상이 멸망할 그날과 똑같다는 거예요. 오늘 여기 마지막 자리에 있는 말씀들 보면 십칠 장 마지막에 보면 어떤 말이 있어요? 열국이 흩어지고 망하는 것을 보여주잖아요. 하나님께서 이 북왕조 이스라엘과 아람의 멸망이 온 열방이 흩어지는, 멸망당해서 어, 심판당하는 그 모습을 오늘 이십칠 장 어, 끝부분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이 아람의 멸망을 통해서 보여주는 게 있다는 거예요. 거짓된, 거짓된 이 선민들과 거짓된 신자들과 이 융합된 이 세상은 반드시 멸망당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가짜 기독교인, 가짜 그리스도인, 또 가짜 이 하나님의 선민인 이 북왕조 말이에요. 무늬만의 북왕조 말이 아닙니까? 그런데 이들은 어떤 삶을 살아요? 이 세상의 모든 신들을 다 용납하고 수용하잖아요. 이게 북왕조의 폐단 아닙니까? 근데 오늘 세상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그 엘리사나 엘리야나 이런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이 아람, 아람에도 이렇게 주장한다고 하나님 보여줬는데 이 가짜들이 너무 하나님을 모독하니까 이 불신자들이 하나님 섬길 수가 없다는 거죠. 이 마지막 세대도 똑같다는 거예요. 이 가짜 기독교들 때문에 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길이 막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믿지 않는 이 가짜 기독교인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더 이상 기독교 복음이 저들을 증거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세상이 심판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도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내가 올 때 이 마지막에는 믿는 자를 보겠느냐. 그 말씀하신 것이 바로 그거예요. 이 부광조는 가짜 예수쟁이들 아닙니까? 가짜 선민들 아닙니까? 그들이 어떻게 해요? 이 아람이라고 하는 이 세상과 함께 야합하다 보니 아람이라고 하는 이방 사람들에게 희망이 없어요. 하나님 알 수 있는 희망이 없어요. 요한계시록에서 말씀 보면 이 주님이 오실 때 제일 먼저 누구를 심판해요? 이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를 지옥에 던져버리는 거예요. 지옥에 던져버려요. 근데 보세요. 우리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그때 사람들이 안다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고 그를 믿어야 했다는 걸 안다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이 있어질 수 있어요? 믿음이 없어져요. 아람과 똑같은 거예요. 아람이 믿 하나님 믿고자 자기들의 아세라성이 거짓인 걸 알았는데 이제는 그 구원의 문이 닫혀졌더란 말입니다. 이것이 통탄할 일이에요. 지금 우리도 그러지 않아요? 우리 속에는 하나님 믿는 사람들, 무늬만이 예수쟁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세상 문화와 통용하는 거예요. 세상 문화와 함께 섞여 있는 거예요. 그 세상 문화와 함께 섞이다 보니 하나님이 하나님 자리에 계시지 않아요. 오히려 이들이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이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 말씀하잖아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얘기하고요. 산상수훈 칠 장에서 얘기하잖아요. 이 불법이 하나님의 일을 많이 한다고 하는데 다 모른다 그러고 불법이하고 너희들은 염소니까 지옥에 들어가라고 그러고 그 일이 왜 그러지요? 어? 그렇게 돌봄도 많이 하고 사회도 좋은 일 많이 하는데 주님은 모른다 그러잖아요. 그들은 분명히 주님의 일을 했는데 왜 그러지요? 이 가짜라는 거예요. 섞어놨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정확히 구별시키지 못했다는 말이지요. 이 가짜 기독교인들이 이 세상을 망치는 거고 불신자들을 하나님 믿지 못하게 만들어요. 그것이 뭡니까? 우리가 그들의 사상을 교회가 받아들인다는, 우리는 하나님의 사상은요, 하나님의 사상을 알려주는 거지 세상과 섞여서 세상을 이렇게 변주어서 하나님 드러내는 것 아니에요. 하나님은 정말로 유일하신 분이시에요. 우리 예수님의 복음은 유일하신 거예요. 그거를 나타내는 거예요. 섞어놓으면 안 됩니다. 섞어놓으면 가짜가 되는 거예요. 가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짜 우유가 있잖아요.
가짜 우유. 뭐지요? 온전한 젖은 그냥 짜서 주면 되는데 이 젖에다가 물을 집어넣든지 다른 걸 집어넣으면요, 가짜가 되는 거예요. 우유처럼 보이나 가짜가 된다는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요, 이 아람의 멸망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일이 뭡니까? 오늘 우리 가짜들 때문에 하나님 믿는 사람이 없어지면 그때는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세상을 심판하고 그들도 심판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심판에 당하는 자가 되지 않게 우리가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믿음의 사람으로서 예수 복음을 꼭 지키고요. 예수는 무식하게 믿어야 돼. 지혜롭게 예수를 믿는다? 아니에요. 우리는 무식하게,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말씀 그대로 믿으라는 게 무식하다. 이 세상 사람들이 판단하기에 무식하다라고 얘기해요. 어? 그렇게 믿으셔야 돼요. 무식하게 하나님 말씀에 다른 게 없다라고 이렇게 무식하게 믿을 때 우리 영혼이 구원받고 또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 복음의 빛을, 구원의 희망을 주는 거예요. 그런 복음의 희망을 주는 사람. 오늘 십칠 장의 말씀 보면서 우리 까닭에 이방인이 예수 믿는 길을, 하나님 아는 길을 막는 그런 자들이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것은, 하나님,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에서 우리가 사는데 우리 까닭에 멸망하는 이방인이 되지 않게 해달라고. 북왕조 이스라엘 때문에 그들과 연합한 아람이 멸망했습니다. 우리 하나님 그것을 보여주셨죠. 어, 잘못된 기독교인들, 잘못된 선민들과 사귀면 너들도 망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망하느냐? 북왕조가 망하는 것처럼 너들도 망한다는 거예요. 그게 똑같은 징표잖아요. 예수님 올 때 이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 먼저 지옥에 보내는 거. 그리고 난 다음에 누구를 지옥에 보내요? 이 불신자들 지옥에 보내는 거. 똑같은 원리를 얘기하고 계신 거예요. 오늘 우리가 기도할 것은, 하나님, 내가 가짜 기독교인 되지 않고 참 기독교인, 사람들 보기에, 세상 보기에는 무식한 기독교인, 하나님, 내가 무식한 기독교인의 소리 듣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 외에는, 하나님 뜻 외에는 우리가 이 세상과 섞이지 않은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하나님 그 자체를 보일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해달라. 우리 주여 부르 기도하지요.